네, 안녕하세요. 잇뀨TV입니다. 오늘은 이제 칠월 삼십일이 돼서 굴리트의 여름 보상 상자 두 번째 거 오픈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러면 지금부터 홈페이지에서 바로 보상을 받아와서 어느 정도 보상을 얻을 수 있는지 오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굴리트의 여름 선물 상자는 바로 이벤트 탭에 특별 선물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제부터 이 차 여름 특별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거를 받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총 네 개의 보상을 받아오는데 리버풀 레트로 홈, 이거는 이제 선수 유니폼이기 때문에 따로 보상을 주는 게 없고요. 그러면 행운의 비피카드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나오는 금액은 구천만 원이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 굴리트 스페셜 코치팩 상자 요 하나 까보도록 할게요. 이제 침투 요청 즉각 반응 코치팩 하나를 받았고, 침투 요청이 달린 오 등급 코치팩 중에서는 이제 침투, 그리고 감아차기, 그리고 빨리 뛰는 이렇게 세 개가 붙은 스페셜 코치를 받게 되었습니다. 이제 메인 이벤트죠. 급여 십오 불 이제 팔 강까지 나오는 선수팩이고요. 그럼 과연 여기서 어떤 선수가 나올지. 자, 이제 받은 선수는 로빈 고젠스 육 화입니다. 오억 이천백 이 선수까지 해서 그러면 제가 이번에 받은 총 금액은 육억 정도가 되겠네요. 여름 특별 보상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다른 분들은 어떻게 받았는지 정말 궁금해지는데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